중국 갈 기회가 있으면 Sailimu 호수 꼭 한번 와야 돼. 구십 킬로미터의 호수 순환 노선을 따라 자가운전하다. 풍경은 다 이런, 이런, 그리고 이런. 언제든지 멈추고 싶은데 함께 해안가에 그림자를 남기고. 여기 호수 좀 만져봐. 냉장고에서 흐르는 물처럼. 햇빛이 호수를 비추고 파란색도 반사된다. 날씨에 따라 이십여 종의 파란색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사일리무라는 호수가 있는데 호수가에는 이름 모를 들꽃들이 있는데 흰색, 보라색, 분홍색, 노란색. 내가 방금 세어봤는데 모두 다섯 가지 색깔의 들꽃이 있는데 그도 참지 못하고 엎드려 냄새를 맡았는데 호수와 마주보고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언덕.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전나무를 한 그루 한 그루 심고 언덕을 꼭 올라가야 하는데 이런 경치를 각도를 바꿔서 감상하면 다시는 그것을 뉴질랜드, 작은 스위스라고 부르지 않아도 된다. 여기가 바로 중국입니다.